네, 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김진욱입니다. 어, 저는 그냥 되게 짧게 한 십 분 안쪽으로 해서 주요 사항만 딱 설명해 드리고, 어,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소개부터 먼저 해드릴 텐데, 네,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 공과대학 출신이고요. 지금 대치 우림학원, 대치 다원학원, 대치 이강학원에서 고삼 재수생 위주의 팀 수업 그리고 오픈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이면 대치동 칠 년차 수학 강사이고요. 그리고 각종 모의고사 출제 검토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오늘 어머님들에게 총 세 가지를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저 소개. 그러니까 과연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어머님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수업을 하고 왔는지, 그리고 어떠한 경력과 이력이 있는지를 최대한 많이 알려드릴 텐데, 음, 저는, 어, 대치동 시대인재 서바이벌 모의고사 출제 참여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다 아실 분, 많은 분인데 현우진 쌤 킬링캠프 모의고사, 고삼 모의고사 출제 참여도 하고 있고, 그뿐만이 아니라, 어, 이제 문제 출제팀에 속해 있어서 고삼 학생 대상으로 하는 수능 모의고사 출제를 대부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전선에 있어서 제일 최근의 트렌드를 잘 읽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수능 수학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실, 우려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원외고 팀 수업하고 있고요. 한영외고, 하나고, 그리고 의대, 의대 연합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원외고나 한영외고 같은 경우는, 한영외고 같은 경우는, 어, 예를 들어서 고삼 일 등급이 총 일곱 명이 있다면 그 일 등급 일곱 명 중에서 네 명 정도가 다 저희 반에서 나오고, 각종 경시대회, 대상, 금상, 은상, 동상 다 저희 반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는 결과로서, 어, 입증을 하는 그런 수업을 하기 때문에, 어, 저에 대한 소개는 이쯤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고, 네, 이거는 자랑입니다. 네. <laughs> 자랑인데, 요번에 이제 수능이 뭐 어려웠다 쉬웠다 얘기가 많죠. 뭐 이과 수능은 뭐 일 컷이 구십이 점으로 나오기는 했지만, 어, 비킬러가 상대적으로 어렵게 나와서, 어, 체감 난이도는 구십이 점보다는 훨씬 더 낮은, 그러니까 일 등급이 대부분 다 시험 끝나고 나서 잘하는 친구들도 한 팔십팔 점이라고 생각했던 좀 어려운 시험이었는데, 그런 시험임에도 불구하고 작년 제 수강생 한 오십육 명 정도 되는데 그 친구들 중에서 두 명 빼고 그 오십사 명이 다 일 등급을 받고, 그 일 등급 중에서도 열일곱 명 정도가 다 백 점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어, 너무나도 자랑하고 싶은 내용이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어머님들도 더 저 이제 처음 보셨을 거기 때문에 과연 이 사람이 어떠한 수업을 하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죠? 뭐, 네. 수학 다 맞았다, 그죠? 하나 틀렸다, 수학도 다 맞았다. 네, 제 자랑이고 제 프라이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을 과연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 건데, 어머님들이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과와 문과가 사실 통합이 됐죠. 통합이, 통합이 됐지만 선택 과목을 뭐를 선택을 하는지에 따라서 사실 문과와 이과가 구분이 되고 있죠. 이과는 미적분, 기하 두 개 중에 하나를 택하면 되는 건데, 어, 이제 고민을 아직까지도 많이 할 거예요. 내가 과연 미적분을 선택을 해야 될지 기하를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미적분 같은 경우는 상위권 학생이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 과목입니다. 왜냐하면 기하에서는 심한 문제, 그러니까 킬러라는 문제가 나오기 좀 힘들어요. 과목의 특성상 기본 개념 위주, 그러니까 개념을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어, 여지껏 나왔던 이제 수능 번호를 이제 예시를 드리자면 한 십육 번, 십칠 번 정도 되는, 그냥 기본 개념과 조금 심화된 문항을 풀 수 있는 정도라면 충분히 기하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과목이 될 거고, 그래서 수시를 목표로, 그러니까 수시로 이제 대학을 가려고 하는 친구들한테는 등급 따기에는 괜찮은 과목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나는 정시를 목표로 한다, 정시를 목표로 해서 정말 좋은 대학을 가고 싶다 하면 미적분을 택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시험이 어려운, 이제 어려운 파트가 많이 들어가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어려운 시험에서 점수를 잘 받는다면 표준 점수는 엄청나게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정시는요, 등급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무리 시험이 쉽든 어렵든 내가 백 점을 받냐 못 받냐 그 싸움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상위권이다, 나는 좀 높은 대학, 좋은 과를 목표로 하고 있다, 미적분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미적분 특강을 이제 겨울방학에 쭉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음, 미적분을 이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문과는 이제 수원수투와 선택 과목으로 확률과 통계를 선택, 확률과 통계를 선택을 하죠. 근데 수원수투는 이제, 어, 통계를 보니까 올해 기준으로 이과 수능 삼 등급 받은 친구가 통합이 됐을 때 수원수투에서 일 등급이 된다는 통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어, 확률과 통계를 선택을 하고 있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수원수투에서 좋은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철저하게 대비를 해서 일 등급을 꼭 받아야 됩니다. 일 등급 받는 게 작년보다 훨씬 더 어려워진 겁니다. 그래서 음, 저는 철저하게 수원수투를 대비를 시켜서, 특히 수투가 정말 어렵거든요. 수투가 항상 등급의 발목을 잡는 그런 과목이 되는데, 어, 제 수업 들은 친구들은 수투가 항상 장점이 됩니다.
제가 기본부터 해서 수능 심화 문제까지 정말 철저하게 수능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같은 킬러 문제를 완전 기본 개념부터 심화 개념까지 천천히 다 풀어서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네, 제 수강생들은 항상 수원수투, 특히 수투에서 강점을 가져갔고 그래서 항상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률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대부분 친구들이 아직 선행을 안 했을 거예요. 근데 고이에서 고삼 넘어가는 겨울방학 때 확률과 통계를 처음 시작하더라도 충분히 수능 때 백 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과목이에요. 여기는 심화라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지껏 수능 기출문제도 심화로서 출제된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어, 기본 개념과 적절한 응용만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음, 저희 겨울방학 때부터 저는 차근차근 기본 개념부터 시작을 해서, 어, 수능 때 백 점을 받도록 하는 커리큘럼을 쭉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 수업 소개인데요. 저는 두 개의 반을 이 학원에서 진행을 합니다. 문과 정규반, 그러니까 겨울방학 커리큘럼인데요. 대부분 다른 학원들은 아마 수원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저는 수투부터 진행합니다. 왜냐하면 수투가 제일 어려워요. 제일 어렵고, 여기 제가 가로쳐 놓은 데 보시면 이게 수업 시수입니다. 수투의 함수의 극한과 연속 두 타임, 미분과 미분 활용 네 타임 이렇게 시수를 적어놨는데 여기 수투와 수원 보시면 시수 차이가 거의 두 배 차이 나죠. 수원은 다 합-, 합해봤자 한 세 시간 반, 아, 세 타임 반 정도, 어, 시간이 나지만 수투는 거의 아홉 타임 정도 나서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그만큼 여기가 어렵고요. 수능에서 킬러 문제로서 무조건 수투에서 나옵니다. 거의 수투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 나름 이제 겨울방학이 되고 고삼이 되면서 좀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마음가짐이 있을 때 좀 어려운 걸 먼저 시작을 해서 차근차근 진행을 하려고 수투를 저는 매년 칠 년 동안 먼저 진행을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어, 확통 같은 경우는 이게 제 이제 계산상 일월 말에서 이월 초면 다 끝날 것 같고, 어, 수원 수투와 확통이 이월 달 내에 개념이 다 끝납니다. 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 학년 때 다 내신을 치러왔기 때문에 그때 간단한 수능에서 다루는 개념을 다시 점검하는 정도로 수업을 진행할 거고, 어, 그 다음에 수능에서 다루는 실전 개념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굳이 시수를 그렇게 늘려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확통 같은 경우는 완전 교과서적인 기본 개념부터 순서대로 다 나가서, 어, 수능 때 다 받을 수 있는 어, 정도로 만들어 둘 거기 때문에 그냥 대략적인 커리큘럼 이렇게 진행이 될 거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 수업 때는 어, 수능, 평가원, 교육청 기출문제 구십사 년부터 작년까지 치러왔던 모든 문제들 다 다룰 겁니다. 제가 주요한 문제들 다 선별을 해서 애들한테 어, 수업 숙제랑 그 다음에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개개인 클리닉, 그러니까 개개인마다 자기 진도나 난이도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개개인에 맞는 클리닉 숙제도 별도로 배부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합니다. 어, 자기가 나, 나는 수투에서 이 부분의 기본 개념도 좀 너무 어려워요. 수능 문제 풀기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은 어, 저한테 따로 얘기를 해서 제가 기본 센 정도 문제라든가 완전 어, 쉬운 문제부터 다 배부를 하기 때문에 음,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네, 미적분 특강입니다. 미적분 이 반은 백 점의 목표입니다. 일 등급과 백 점을 목표로 하는 반이고, 어, 여기는 교과서적인 기본 개념을 쭉 나가는 게 아니라 테마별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음, 테마, 테마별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그러니까 수능에서 여지껏 다뤄왔던 유형들 위주로 짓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번쯤이라도 기본 개념을 좀 듣고 들었은, 들었어야 되는, 그 들은 친구들이 수업을 이제 들을 수 있는 대상이 되는 것 같고, 이 반도 마찬가지로 수능, 평가원, 기출문제 다 다루고, 이제 대성 등등등 주요 사설 문제 다 다루고, 그다음에 확실한 준킬러, 킬러 대비로 네, 쭉 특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 수업은 결과로 항상 말씀드립니다. 어, 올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이 다 일 등급을 받고 백 점을 받았고, 어, 애들이 이제 수학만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겨울방학 때 영어랑 국어랑 다른 과목 다 공부하는 와중에 효율적으로 수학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 최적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기 때문에 음, 꼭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회를 마치려고 하고, 네, 어머니 수고 많으셨습니다.